한국 노인의 70%가 형제자매와 정기적으로 연락하지 않는다는 통계가 있습니다. 혈연 관계에 대한 사회적 기대와는 달리 실제 노년기에는 형제자매의 실질적 도움보다 고립 사례가 더 많다는 사실이 데이터로 입증되고 있습니다. 이는 혈육은 영원한 보호막이라는 우리의 깊은 믿음에 의문을 제기합니다. 68세 김 씨는 급한 의료비를 마련하기 위해 남동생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그러나 우리도 형편이 어렵다는 냉정한 답변만 돌아왔습니다. 부모님 돌봄은 내가 다 했는데 라는 배신감은 김 씨로 하여금 혈연관계의 신뢰를 완전히 무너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. 이는 통계 이상의 현실입니다. 75세 박 씨는 부모님 유산 분쟁으로 여동생과 법적 다툼을 벌였고 그 결과 10년간 얼굴도 보지 못했습니다. 오히려 친구들이 위로해줬다는 박 씨의 말은 혈연관계의 역설적 현실을 보여줍니다. 정서적 지지도 고로가 재산 문제는 가족관계를 완전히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. 노년학 전문가는 형제자매는 정서적 지지원일 뿐 실질적 안전망이 되기 어렵다고 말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노후 자산이 있는 노인은 혈연관계와 무관하게 삶의 질이 2배 높았습니다. 혈연보다 개인 자산과 건강관리가 더 확실한 노후보험이라는 사실이 데이터로 확인되었습니다. 경기 양평의 해오름 마을은 비혈연 노인 공동체의 성공 사례입니다. 주민들은 공동식사, 건강체크 등 실질적인 지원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. 이웃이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노년기 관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재정의하게 합니다. 혈연에 매이지 않은 새로운 가능성입니다. 초반에 닫힌 문은 이제 열립니다. 혈연을 탓하기 전에 당신의 문을 준비하라는 것이 이 이야기의 교훈입니다. 노년기의 행복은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. 이 비디오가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